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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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다, 있다, 있다.
널 위한 나의 마음이 이제는 조금씩 식어가고 있어. 하지만 잊진 않았지. 수많은 겨울을 나를 감싸 안던 너의 손을 서늘한 바람이 불어올 때쯤에 또다시 살아나. 그늘진 너의 얼굴이 다시 내게 돌아올 수 없는 걸 알고 있지만
어,
가끔씩 오늘 같은 날 외로움이 너를 부를 때 내 마음속에 조용히.
어,
오.
저 아직 안 끝났는데 이 절 왜 끊었어요?
따로 있어.
아, 아니에요. 저희가 또 일 절만 듣는 때 이게 여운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음, 네네네. 마지막 찾아와줘를 놓쳤어요.
어, 놓쳐가지고 웃음 짓고 계시길래 저희는 그만하겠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지금 끊었는데, 아니, 저 개인적인 감상 좀 말씀드려도 됩니까, 누나?
네네네.
누나가 뭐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에서 하셨던 여러 가지 좀 라이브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중에는 압도적으로 최고였습니다.
어, 그래?
예. 뭐 사실 앞에 라, <laughs> 라이브들이 뭐 그리 좀 저에게 감동을 못 주기도 했었는데 <laughs> 너무 재밌었지만, 근데 저 이번에 지금 노래 부르는데 저 빈말로 하는 게 아니고 사실 많은 분들이 라이브 여기서 해주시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세팅된 장소로 가가지고 본인의 이제 이어폰 끼시고 이제 리허설도 좀 하시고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 너무 즉흥적으로 지금 이게 테이블에 손을 이렇게 올리고 뭔가 좀 읊조리듯이 툭툭 부르는데
음, 네네. 음, 네. 약간 칼라브루니가 나무 부르는 그런 느낌으로 가봤어요.
너무 아티스틱하고 <laughs> 너무 느낌이 있었어요.
나무.
그리고 이 시간하고 너무 찰떡이었고, 사실 처음에는 아, 누나가 좀 이번에 큰 웃음 주시려나 이번에 그 관점으로 봤다가 한 소절이 지금 제가 깨져가지고, 아우, 너무 즉흥 라이브.
아, 그냥 뭐 부담 없이 편하게 불러봤습니다.
네, 아, 나의 외로움이 널 부를 때 듣고 왔고요.
음. 네.
지금 어, 첫 번째 문자 박근혜님한테 왔어요.
음.
너무 편하게 부르는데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니 멋있다.
<laughs>
어, 성민님 완전 홍필순이네요. 웃음에 가려진 음색 퀸. 어, 음색이 진짜 예쁘셔. 그리고 신정아님께서 호흡이 짧고 살짝 불안한 거 빼고 좋았어요. 제 점수는 팔십팔 점요 라고 하셨고.
이게 홍진경 음악의 특징이에요.
네.
호흡이 짧고 불안정하다.
음, 소유, 소유 씨보다 호흡을 좀 더 쓰시는, 어, 호흡을 한 구십오 정도 쓰시는.
예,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네네. 음.
근데 그거에 또 매력이 있고. 장소영님께서 진경 언니 너튜브 잘 보고 있어요. 특히 랑콰이펑 여자 중학교 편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갑자기 이 라이브를 듣고 랑콰이펑 여자 중학교 교편 너튜브가 너무 재밌다라는.
봤어요, 뭔지?
랑콰이펑 봤죠.
어, 봤어요. 어.
아,
짜사이 고등학교 봤죠?
짜사이 고등학교?
예, 랑카이, 중학교는 랑카이표 여자 중학교 나왔고, 고등학교는 짜사이고 나왔고.
어, 어, 어. 아, 누나가 그 도라이브에서 그 얘기하신 거 맞죠?
예, 맞아요. 예. 셰리, 셰리랑 가이펑, 셰리, 셰리랑 가이펑, 펑, 펑. 우리 학교 교가예요.
어디 중학교 나왔어요? 해서 나왔던.
예.
아, 정말 이렇게 좋은 라이브 뒤에 핵폭탄 웃음을 주실 수 있는 거는 홍진경 씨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아, 이렇게 또 정말 다채롭고 이런저런 뭐 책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라이브까지 얘기하다 보니까 놀라운 초대석 아쉽게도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